재평가될 시간 희토류 사태 이미 알고 있었다. 희토류 수출을 두고 미중 간 싸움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1년도 더 전에 윤석열 전 대통령의 조치가 재주목받고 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이 희토류 탐사와 개발을 직접 준비했던 것인데요. 윤 전 대통령은 지난 2024년 6월 카자흐스탄 대통령과 양해각서를 맺으며 희토류 등 핵심 광물의 공동탐사와 개발에 협력하기로 한 것으로, 실제로 이후 카자흐스탄에서는 추정량 2천만 톤에 달하는 희토류 매장지가 발견되면서 중국과 브라질을 잇는 세계 3위의 매장지로 급부상했는데, 이 소식을 접한 사람들은 대체 윤은 몇 수를 앞서 본 거냐며 그 시절이 그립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재평가될 시간 희토류 사태 이미 알고 있었다. 희토류 수출을 두고 미중 간 싸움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1년도 더 전에 윤석열 전 대통령의 조치가 재주목받고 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이 희토류 탐사와 개발을 직접 준비했던 것인데요. 윤 전 대통령은 지난 2024년 6월 카자흐스탄 대통령과 양해각서를 맺으며 희토류 등 핵심 광물의 공동탐사와 개발에 협력하기로 한 것으로, 실제로 이후 카자흐스탄에서는 추정량 2천만 톤에 달하는 희토류 매장지가 발견되면서 중국과 브라질을 잇는 세계 3위의 매장지로 급부상했는데, 이 소식을 접한 사람들은 대체 윤은 몇 수를 앞서 본 거냐며 그 시절이 그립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